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첫째 주 베델교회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새로 오신 분들은 현장 및 온라인 새가족 등록을 해주시기 바라며 등록 후 사 주간의 새가족 교육이 있으니 꼭 새가족 교육을 마치시고 베델 교인이 되셔서 교회의 모든 예배와 사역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화요일 Family for Fest가 은혜 가운데 마쳤습니다. 온 가족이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님 안에서 축제를 누리는 은혜 풍성한 시간이었습니다. 어제 오이코스 첫 예배가 있었습니다. 온 세대가 함께 모여 한마음으로 뜨겁게 기도하며 예배를 드리는 은혜 가득한 시간이었습니다. 계속해서 예배의 자리에서 Always be there 하시기 바랍니다. 어제 셀목자님들을 위한 셀목자 만찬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우리 셀을 이끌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서로 위로와 격려를 나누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부터 서머타임이 해제됩니다. 새벽 두 시가 한 시로 되오니 예배 시간에 착오가 없으시기 바랍니다. 십일월 십구일에 열리는 이번 추수감사축제는 목장과 선교지를 매칭하여 세 개 팀을 시상하며 상금을 목장의 이름으로 선교지에 보내게 됩니다. 코트야드에 도네이션 부스가 있으니 성도님들의 많은 동참 부탁드립니다. 멕시코 일일 선교 팀원을 모집합니다. 멕시코 일일 선교가 십일월 이십오일 토요일에 있으며 신청은 본당 앞 부스에서 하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임직을 앞두고 있습니다. 주님 앞에 신실하고 충성된 임직자를 세우는 일에 십일월 십사일부터 십팔일까지 한 주간 금식과 특별 새벽 기도회로 나아갑니다. 함께라도 릴레이 금식 기도에 참여해 주시고 함께 기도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씨에이에서 이천이십사 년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내년부터는 티케이 학년부터 팔 학년까지 모집하며 입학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코트야드에 있는 부스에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오후 열두 시 삼십 분 비전센터 백칠 호에서 큐 앤 에이 시간도 가지오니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We'd like to thank God for blessing us again. With this gift, we feel that our family is now complete. May she prosper and live forever in health and happiness.
주님께서 주신 이 귀한 선물을 베델교회 안에서 열심히 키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베델 성도님들이 그토록 기다리셨던 이천이십삼 년 베델의 추수감사 축제가 어느덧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아, 솔로 목사님은 이번 처음이시죠?
저는 이번에 완전 처음입니다.
아, 정말 기대하셔도 됩니다. 이 시간은 우리 왜 우리가 등장했냐? 가장 중요한 게 또 공연 순서 아니겠습니까? 각 목장 목사님들을 불러서 우리 공연 순서를 오늘 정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한번 목사님들 좀 불러볼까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바쁘신 와중에서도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저희가 이 자리에 모인 이유는 바로 이 고유의 게임 사다리를 통해서 <laughs> 순서를 정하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아쉬운 고백.
제가 이 년 전에 순서 잘못 뽑아가지고 사랑목장이 일 등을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꼭 마지막 순서 받아 가야 됩니다.
어디 어?
저는 마지막 순서를 원합니다.
오.
어, 어, 어디, 어디를 원하십니까?
저희는 사실은 중간쯤이 좋은 것 같아요.
야.
자, 이렇게 모든 분들이 마지막을 대부분 원하시고 중간 원하신 분들도 있고, 공연을 앞두고 저희 오프닝 축하 무대를 꾸밀 목장이 있습니다.
어허.
저희 예삼 목장. 그래서 예삼은 저희 일 번으로 딱 고정하고 우리 나머지 분들 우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우리 순서대로 저희가 요청을 받아서 공정하게 사다리를 긋겠습니다. 제이엠부터인가요?
네, 제이엠.
제이엠 몇, 몇 번 하시겠습니까?
어, 제이엠 세 번.
야, 세 번 그어주시죠.
허이. 하나, 둘. 제임이니까 이거 이거 되겠죠?
뭐요?
셋.
자, 믿음, 믿음도 어딘가요?
셋.
믿음 어딘가요?
이상하다.
믿음이 저예요.
아,
그러면은 홍문고 목사님께서 다섯 번, 다섯 번 부탁드립니다.
아, 몇, 다섯 번, 다섯 번 부탁드립니까?
예, 부탁.
크게, 크게, 길게.
오네가이시마.
인사, 인사.
네, 이렇게 해서 결과가 나왔고요. 저희가 감사절을 함께 또 준비하면서 크나큰 영광과 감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런 축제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그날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온 교회가 함께 together together.